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때 명동성당에 피신한 학생들을 경찰들이 연행하러 왔습니다. 그때 추기경님께서 경찰이 성당에 오면 제일 먼저 나를 만날 것이고 그 뒤에 신부들, 또 그 뒤에 수녀들이 있고 그리고 그 뒤에 학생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을 체포하려거든 나를 밟고 그 다음 신부와 수녀들을 밟고 지나가십시오 하셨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일화입니다. 마지막에 추기경님은 그동안 많이 사랑받아서 고맙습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라는 유언을 남기시고 이천구 년 이월 십육일 선종하셨습니다. 추기경님의 시 우산을 일부 들어보시겠습니다. 삶이란 우산을 펼쳤다 접었다 하는 일이요. 죽음이란 우산을 더 이상 펼치지 않는 일이다. 행복이란 우산을 많이 빌려주는 일이고 불행이란 아무도 우산을 빌려주지 않는 일이다. 사랑이란 한쪽 어깨가 졌는데도 하나의 우산을 둘이 함께 쓰는 것이요. 이별이란 하나의 우산 속에서 빠져나와 각자의 우산을 펼치는 일이다. 인생을 비를 맞으며 혼자 걸어갈 줄 알면 인생의 멋을 아는 사람이요. 비를 맞으며 혼자 걸어가는 사람에게 우산을 내밀 줄 알면 인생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다. 우리도 추기경님께서 닮고자 노력하셨던 예수님의 큰 사랑을 받고 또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추기경님의 뒤를 이어 그리스도 신자로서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실천해 가면 좋겠습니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추기경님께서 그리스도를 닮아가시려고 가장 가난한 이들 곁에, 또 마지막에는 당신의 몸을, 각막을 이렇게 제공해 주시면서까지 이웃사랑을 실천하셨습니다. 우리도 그 추기경님의 이상 또 영성 이런 것을 본받아 그리스도 신자로서 더욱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기쁘게 따라가고 또 예수님의 길을 뒤따라 부활의 영광에도 이룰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친히 교우들을 굽어보시고 평화를 내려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